안녕하십니까. 캡스톤 디자인 경진대회 발표를 맡은 김판수입니다. 저희가 개발한 작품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개발 및 검증을 위한 사분의 일 스케일카입니다. 먼저 사분의 일 스케일카를 개발한 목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 운전자를 보호하고 교통사고 저가, 저감을 위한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의 개발이 활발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의 검증 단계에 있어 실제 차량을 이용하여 테스트를 진행하기에는 많은 비용과 시간이 듭니다. 따라서 실제 차량을 이용한 시험 이전에 사분의 일 스케일카를 도입하여 검증 단계에서 소요되는 비용과 시간을 절감할 수 있으며, 또한 실제 차량으로 테스트하기 위험한 부분에 있어서도 직접 운전자가 주행하지 않기 때문에 검증의 위험성을 낮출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개발한 군집주행 알고리즘과 자동주차 알고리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군집주행이란 인지 부분에서는 카메라 센서와 그리고 적외선 센서, 그리고 무선통신 모듈과 지피에스 센서를 이용하여 선행 차량의 <clears throat> 상대 속도와 거리, 차선 등의 정보를 수집한 뒤 여러 대의 차량을 마치 기차와 같이 일정 간격을 유지한 채 주행하는 기술을 뜻합니다. 다음으로 자동주차 시스템은 초음파 센서 및 적외선 센서를 통해 주차 가능 공간을 인지하고 사용자의 조작 없이 자동적으로 차량을 주차 공간에 주차시키는 시스템을 뜻합니다. 이와 같은 시스템은 매틀랩과 시뮬링크 기반으로 제어 알고리즘을 개발하였으며, 일 차적인 검증은 프리스캔이라는 차량 검증 툴을 이용하였습니다. 또한 제어 알고리즘은 메인 컴퓨터를 이용하여 실제 하드웨어를 구동시킴으로써 이 차 검증을 하였습니다. 또한 위급 상황을 대비하여 emergency stop 스위치를 작품 상단에 부착하여 위급 상황 시 전체 시스템이 정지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활용 방향 및 기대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센서를 부착함으로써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을 평가할 수 있는 검증 환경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통한 실제 차량을 시험하기 전에 적은 비용과 빠른 시간 안에 알고리즘을 검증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